이거 20분의 1이잖아? 5%죠?
제가 원트만에 그 5% 뚫을 예정이거든요.
제 눈빛으로 바로 그냥 뚫어버리겠습니다.
마음의 준비.
아, 제가
두 분 앞에 있는 거 누르면 이 중에 랜덤하게 가는데 저 가운데 있는 무지개한테 먼저 가면 이기는 거고요. 들어갔을
네.
네네.
때 마플은 빨간 버튼, 파크몬은 파란 버튼 누르면 제자리로 돌아오니까 다시 누르시면 돼요.
마.
아, 네. 마!
밥.
밥!
밥 내기.
걸어라.
<laughs> 니들끼리 한다고?
오케이.
<laughs>
자,
<laughs> 조용히 하세요. 저희들끼리 갈 겁니다 지금.
아, 네네네.
우리끼리 할 거야, 조용히 해!
아,
친구와의 밥 내기 지금 걸려 있거든요.
<laughs> 오케이.
지금 사회자는 조용히 하고 있으셔야 돼요 지금.
아, 네, 죄송합니다.
마, 준비됐나?
예. 누구부터 하지? 뽑기 하자.
진행 알아서 다 해주네. <laughs> 제요.
자, 이거 나오는 사람이 먼저 하기. Yes!
<laughs>
와씨!
3, 2, 1, go!
우, 빨간색.
오, 빨간색이니까
나야! 이거 유성님 이거 이긴 거
<laughs>
빨간색이구만.
아니에요? 유성님 제가 이긴 거 아니에요?
아, 아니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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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.
에이, 아니지, 아니지.
아, 이거 빨간색인데 이거.
아니.
아,
아, 아닙니다.
아,
흐저비신의 5%도 못 뚫다니. 내가 바로 뚫는 거 보여줄게.
여기.
잘 봐라. 3, 2, 1, go!
우! <laughs>
이거 어디야, 이게?
아, 너무 허접이고.
어림도 없죠?
아,
컷!
<laughs>
아, 유성님 저 빨주노초 판 한번 다 나올 것 같아요.
순서대로 가는데, 순서대로.
에?
간다. 뭐야, 나 아까.
우!
갈색 go! Yes! 파크모랑 마플 다 뽑았다. 내가 이김.
와.
바꾸면 그거 아님. 바꾸면
에?
핫!
파란색임.
나 방금 좀 놀랬어.
아깝다.
어! 바로 위에요! 어!
<laughs> 나 방금 좀 놀랬어.
아까비야.
중간으로 쑥 하고 가길래 놀랬어.
어!
<laughs>
자, 바로 간다.
어.
아, 야, 빨간색 두 개야.
아, 왜 또 이거 다른 빨간색이야. 다른 빨간색이야. 이거 뭔데?
빨간색 두 개야, 두 개.
<laughs>
<laughs>
아, 역시 빨간 거 알아보다.
자.
이거 지금 빨간색 두 개 다 나왔죠? 근데 파란색은 하나밖에 없죠? 이거 마플 우대 좋고 다음 무지개 나옵니다.
아, 얜 또 왜 저기가.
아이, 뭐야?
<laughs>
어디야, 여기? 어, 주황색이네? 에이.
3, 2, 1, go.
야, 안 나온다.
검은색? 이야, 다크.
야, 속이 시꺼멓게 타들어가 버렸구만.
아, 유성님 여기.
아, 타! 아니, 뭐 갈색만, 아니, 뭐 갈색만 뽑히냐, 나는?
아, 이 똥쟁이 녀석. 요즘 화장실 좀 많이 가더니 갈색 많이 나오고.
아, 요즘 밥을 잘 먹고 소화가 잘 돼가지고 그래요.
아, 진지해요.
그럼 난
<laughs> 뭔데?
아이,
아, 속이 시꺼멓게 타버려가지고 까만색만
아.
아니지 아니지.
나오네.
내 머리가 흑발이어서 그래.
아니라, 니 속내가 새까매서 그래요.
우와.
아! 예! 밥 가져와라!
안돼! 이게 뭐야!
어허!
생각지도 못하게 갑자기 나온다고?
아, 뭐야.
이것이 바로 나 바크모.
주작하지 마라!
니 뽑아봐라. 니 뽑아서 이번에 오면 밥 무효.
어?
<laughs>
빨간색, 노란색, 빨간색, 핑크, 회색, 분홍색, 노란색, 검은색, 노란색, 검은색, 주황색,
마플 계속해봐. 야, 빨간색 왜 이렇게 많이 또? 회색, 노란색, 검은색. 야, 얘는 진짜 어메이징하다. 안 나와.
야, 한숨 자고 있어도 되냐 이거?
연두색, 회색, 청록색, 노란색, 주황색, 파란색, 주황색.
뭐지? 좀 심한데? 우와!
아!
오!